선생님 안녕하세요. 저희 얼굴 좀 서로 볼까요? 많이 불편하지 않으시면요. 네, 선생님 그러면 어, 저희 이십일 년도 보험심사관리사 그 하반기 대비 실시간 강의 시작하도록 할게요. 어, 지금 이제 저희 준비하는 과정에서 그 시험 공고가 아직 안 났어요. 그래서 다들 어, 올해는 시험을 볼 수 있는 건가 이런 것도 좀 궁금하시고 걱정도 되실 텐데요. 이게 아마 구월쯤에는 어떻게든 얘기가 나올 거예요. 근데 그냥 한 가지 선생님들 어차피 시험은 보실 거고 또 보험심사 간호사로서 또 일하고 싶으신 그런 어, 희망을 갖고 계신 분들이기 때문에 어, 물론 자격시험은 중요해요. 네. 자격시험은 중요한데 또 어떤 게 있냐면 이 보험 청구를 시작하게 되면요. 이런 온라인 강의를 통해서 이제 이게 왜 이렇게 됐는지에 대한 설명을 좀 알다 보니까 나중에 일할 때는 좀 더, 아, 내가 이거 들어본 적이 있다 이런 생각도 또 들기는 해요. 그래서 제 소개를 조금 드리면 저도 이제 간호사이고요. 어, 저는 이제 이 보험 청구를 좀 삼 교대 근무를 어, 좀 어떻게 하면 다른 걸로 내가 잘할 수 있는 걸 바꿀 수 있을까 생각하다가 보험심사 간호사를 하게 됐어요. 그리고 지금은 이제 이런 보험 청구 관련해서 교육을 진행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이번에 음, 그 저희 보험심사 관리학 개론, 이제 스무 문제잖아요. 여기서 가장 좀 많이 그래도 어, 나오는 경향을 또 좀 파악해서 선생님들하고 몇 가지 문제 풀어볼 거예요. 그래서 어, 제가 풀어드리지만 이 유형이기 때문에 이, 이거랑 관련된 내용은 조금 알고 계시면 시험 보실 때 조금 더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싶어요. 그러면 시작을 할게요.